1월 6일 안식일, 감사로 가득한 마음을 지니라. 이때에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러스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출애굽기 15장 1에서 2절. 거대한 이스라엘 무리에게서 깊고 우렁찬 목소리가 들려왔다. 이어 모세의 누이인 이스라엘 여인 미리암이 노래를 이끌었고 무리는 탬버린을 흔들고 춤을 추며 행진했다. 광야와 바다에서 먼 곳까지 기쁨의 노래가 퍼졌고 그들의 찬양이 산마다 메아리쳤다. 위대한 구원을 기념하여 부르는 이 찬양은 히브리 백성의 기억 속에서 결코 지워지지 않았다. 이스라엘의 선지자와 가수들은 세대에 걸쳐 이 찬양을 반복하면서 여호와는 그를 신뢰하는 자에게 힘과 구원이심을 증언했다. 이 노래는 유대 백성만의 전유물이 아니다. 이 노래는 의인의 대적이 모두 멸망하고 하나님의 이스라엘이 최후 승리를 거둘 것임을 선언한다. 밧모섬의 선지자는 승리한 무리가 흰옷을 입고 불 섞인 유리 바다 위에서 하나님의 하프들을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며 서 있는 모습을 보았다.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구원의 노래에 깃든 정신이다. 또 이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두려워하는 모든 이의 마음속에 깃든 정신이기도 하다. 우리를 죄의 굴레에서 해방하신 하나님은 홍해에서 히브리 백성에게 행한 것보다 더 큰 구원을 이루셨다. 히브리 백성처럼 우리도 온 마음과 영혼을 다해 목소리 높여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을 찬양해야 한다. 하나님의 크신 자비를 생각하고 그분의 작은 선물에도 마음을 기울이는 사람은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것이다. 우리가 매일 하나님께 받는 복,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행복과 하늘을 누리도록 하신 예수님의 희생은 끊임없는 감사의 주제가 되어야 한다. 하나님이 보이신 비할 데 없이 애틋한 사랑으로 죄인인 우리가 그분과 연결되고 그분에게 특별한 보물이 되었다. 부조와 선지자 288에서 289.
이때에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러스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출애굽기 15장 1에서 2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필리핀의 손만식 어은숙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민다나오에서 복음이 들어가지 않은 많은 지역에 복음을 전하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